축하드립니다. 아들입니다. 와, 여기 진짜 오랜만이네. 그치, 여보?
그러네. 당신 애 낳고 1년도 안 돼서 이사 갔으니까 거의 15년 만인가? 현민아, 현민이는 여기 기억나?
당신도 참. 그때 현민이는 말도 못했는데 어떻게 기억하겠어.
왜? 기억할 수도 있지.
어, 나 기억나는데? 어?
봐봐. 우리 아들 기억한다고 하잖아.
그래요. 부자끼리 쿵짝이 잘 맞아서 아주 좋겠네요.
<laughs> 현민이가 아빠 편 드니까 엄마 삐졌나 본데? 어? 엄마, 난 아빠 편 든 게 아니라 진짜 기억이...
알았어요, 알았어. 엄마 안 삐졌어. 어? 여보, 저기 맞지?
어디? 어, 저기 맞다. 현민아, 오늘부터 저희가 우리가 살 집이야. 아, 공기 좋다. 현민아 어때? 좋지? 뭐... 자, 이제 짐 좀 풀까? 큰 짐들은 내일 도착한다고 했으니까 차에 실어온 짐부터 집에 들여놓자. 당신은 우리가 짐을 옮기면 그거 정리만 좀 해줘. 알았지?
네, 알겠어요.
시작하자, 현민아.
네, 아빠.
자, 이거 받아. 이것도, 이것도. 이거 엄청 무겁네. 이게 마지막이야.
아, 드디어 끝났네. 아들, 힘들지?
아니에요. 괜찮아요.
오, 우리 아들이 이제는 아빠보다 체력이 좋은데? 아빠, 나 집 주변 좀 둘러봐도 돼? 그래. 너무 멀리까진 가지 말고.
응, 알겠어요.
다녀와. 안에서 정리는 잘하고 있으려나. 여보! 여보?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이 사진은 또 어디서 난 거야? 이리 줘. 여보, 벌써 15년이나 지났어. 우린 그때 최선을 다했고, 그래서 현민이도 건강하게 나왔잖아. 더 이상 죄책감 같은 거 안 가져도 돼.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맛있는 저녁이나 먹을까? 내가 현민이 불러올게. 조금 진정하고 있어. 오랜만이네. 아들! 아직까지 여기 있을 줄 몰랐는데. 아들! 여기서 뭐해? 어? 아, 네. 아무것도 안 해요. 들어가자. 밥 먹어야지. 네. 거기 뭐 있어?
<laughs> 아니에요. 금방 들어갈게요.
알았어. 그럼 빨리 들어와. 늦으면 아빠가 다 먹는다.
네. 빨리 들어갈게요.
이젠 너가 무슨 짓을 해도 소용없어. 이미 시간은 많이 흘렀고 너를 기억하는 사람은 더 이상 없을 테니까. 그나마 내 기억력이 조금 특별해서 너를 기억하고 있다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 그렇지 않았다면 내가 지금 너랑 이렇게 말하고 있지도 않았을 테니까. 현민아!
네, 갈게요.
잘 들어. 넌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날 그만 괴롭혀.
선생님, 결과는?
축하드립니다. 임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그동안 포기하지 않고 저를 끝까지 믿어주셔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뭐죠?
정확한 것은 아니고 조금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오늘 초음파 결과로만 봤을 때 한 명이 아니라 쌍둥이인 것 같습니다.
정말요?
아직 정확한 건 아닙니다. 아무튼 그동안의 결실을 맺은 것 같아 저도 기분이 좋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산모의 나이가 적은 편이 아니라 건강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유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더욱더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벌써 다 먹었어? 왜? 좀 더 먹지.
아, 아니에요. 충분히 먹었어요. 엄마, 잘 먹었어요. 아빠, 저 이제 방에 가서 좀 쉬어도 될까요?
어어, 그래. 피곤할 텐데 들어가서 쉬어.
네. 두 분 다 안녕히 주무세요.
어, 시원하다. 여보, 자?
여보, 우리 현민이.
현민이가 왜?
혹시 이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죠?
그 사진은 또... 아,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까 자기도 봤잖아. 현민이가 혼자 막 말하는 거.
여보.
아!
아, 배부르다. 배불러? 또 무시하네. 나를 모른 척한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야. 너도 알잖아. 제발, 제발 그만 좀 해. 아까 내가 한 말이 장난 같아? 아니. 근데 그게 진심이든 장난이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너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 넌 절대 나한테서 벗어날 수 없어. 제발, 제발, 현민아. 그때 기억나? 아마 기억날 거야. 넌 기억력이 특별하니까. 우리 함께 놀고 함께 성장하면서 그곳에서 참 재밌게 놀았는데 난 기억 안 나. 기억 안 난다고? <laughs> 아니야. 넌 다 기억하고 있어. 물론 나도 기억하고 있고. 그때의 그 강렬한 기억을 우리가 어떻게 잊어? 제발 그만해. 그날도 그만하라고! 그만둘 수 없어. 그날 그 남자의 말을 듣고 우리가 서로 살기 위해 서로의 생명줄을 잡고 끝없이 발버둥 쳤던, 그리고 끝내 그 생명줄을 살기 위해 있는 힘껏 잡아당겼던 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죄를 저지른 살인자니까.
현민아, 현민아, 무슨 일 있어?
아,
현민아, 문 좀 열어봐. 현민아!
왜요?
괜찮은 거야?
네. 무슨 일 있어요?
아니, 방금 방에서 비명 지르는 소리가.
비명이요?
<laughs> 아니야. 아빠가 잘못 들었나 보다. 괜찮은 거 맞지?
네. 전 뭐, 괜찮아요.
어. 그래. 얼른 자. 피곤할 텐데.
네. 아빠도 안녕히 주무세요. 여보.
어. 아무것도 아니래. 그냥 방에 벌레가 있었나 봐.
벌레요?
어. 걱정하지 말고 당신도 그만 자.
하지만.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여보?
미안. 조금 피곤해서. 미안해.
아니에요. 여기 와서 빨리 자요.
어. 아까 그건 뭐였지? 분명 현민이었는데 왜 자꾸 다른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자리에 앉으시죠.
네. 여보, 여기 앉아.
아닙니다. 우선 아버님하고만 먼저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사모님은 다른 검사가 하나 더 있으니 나가셔서 저 문 뒤에 있는 간호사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버님.
네?
이걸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할지.
무슨 문제라도.
제가 전에 초음파 검사로 봤을 때 쌍둥이일지도 모른다고 말한 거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근데 다음에 쌍둥이가 맞다고.
네, 쌍둥이는 맞는데.
맞는데요?
샴 쌍둥이인 것 같습니다.
네? 샴 쌍둥이요?
네. 한 몸을 두 명이 공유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경우 낙태를 하거나 태어난 후 분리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상 거의 태어나기 전에 유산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선 와이프분이 충격을 받지 않도록 잘 말씀드린 후 낙태를 할 것인지 아니면 나와서 수술을 시킬 것인지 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밖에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셔? 여보?
어.
뭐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멍 때려?
사실 우리 아이가 그때 의사가 말해준 이 사진 속 상황이 진짜라고?
결정은 하셨나요?
네, 결정했습니다.
힘드셨겠지만 옳은 결정을 하신 것이라 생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들어와요. 무슨 일이죠? 일로 빨리 좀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나왔더니 조금 어지럽네. 전에는 조금만 자극해도 아주 쉽게 나왔는데 이제는 이 정도까지 몰아붙여야 내가 나올 수 있는 거구나. 아! 소용없어. 난 더 이상 갇혀 지내지 않을 거야. 현민아, 우리가 왜 남들과 다른 기억력을 갖고 있는지 알아? 그게 과연 그냥 우연일까? 15년 전 그날. 아버님, 이 사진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사진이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건...
이런 경우가 있다고는 들었지만 이렇게까지 초음파 사진으로 보이는 건 저도 처음 봅니다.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뱃속에 있는 아이에게 할 말은 아니지만, 아이 한 명이 다른 아이를 영양분으로 흡수하고 있는.
그럼 지금 쌍둥이 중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잡아먹고 있다는 건가요?
아버님, 잡아먹는다는 표현은 뭐 아무튼 만약 이 상태로 진행된다면 정상적인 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태어나는 건 쌍둥이가 아니라 단 한 명뿐이겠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럼 태어나는 아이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건가요?
의학적으로는 아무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정확한 건 태어난 후 이런저런 검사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을 드릴까요?
아니요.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날 수 있다면 한 명이든 쌍둥이든 그건 상관하지 않아요. 그냥 건강하게만 태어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날 그 사람들, 우리의 엄마와 아빠가 우리 중 한 명을 버렸을 때 너는 살기 위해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뱃속의 형제인 나를 탯줄로 목을 졸랐고 죽어가는 나를 너는 살기 위해 먹기 시작했어. 너가 나를 먹었을 때 이미 어느 정도 성장한 내가 모든 걸 기억하고 너의 일부분이 되기로 했지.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이 오기를 기다렸어. 우리, 아니 나의 기억이 너의 기억력을 특별하게 만들었고 그 기억력은 너를 점점 더 집어삼켰지. 현민아, 내 한 몸 바쳐서 나는 너를 살렸어. 지금까지의 너를 이렇게 지켜줬다고. 이제는 너의 몸으로 내가 살아갈 거야. 너무 억울해하지는 마. 내가 그날 내 목을 감싸오던 그 줄을 그냥 모른 척하지 않았다면 너 또한 태어나지 못했을 테니까.